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13절. 아파트나 집을 지을 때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에게 미리 보여주기 위해서 실제 내부와 똑같이 지어놓은 것을 우리는 모델하우스라고 부릅니다. 실제 건물이 지어지면 모델하우스는 더 이상 있어야 할 존재 이유가 없어져서 철거되어 사라지게 됩니다. 오직 실제 건물만이 우뚝 서게 되죠. 성경 말씀을 모델하우스와 본 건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모델하우스에 해당되고 신약은 실제 건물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은 그림자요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율법의 대표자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더니 어느 순간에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만이 남아 있으셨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율법이니 선지자는 실체이신 예수님이 드러나는 그림자요 모델하우스이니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들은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이 있으신 것입니다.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이죠. 오직 주님만이 드러내고 영광 받으셔야 합니다. 예수님보다 앞서서 주님을 증거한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은 그의 제자들에게 의미 있는 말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주님을 온전히 맞이할 수 있도록 회개의 세례를 베풀되 기적이니 능력 행함은 눈 씻고 보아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은 물론 많은 치유의 역사와 능력 행함으로 주님을 증거하시니 세례 요한을 따르던 무리들이 자연스레 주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이를 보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볼멘 소리를 합니다. 전부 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이죠. 이에 세례 요한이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나는 쇠하고 예수님은 흥해야 한다. 나는 이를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없어지고 나는 쇠하고 오직 예수님만이 흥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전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총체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실체를, 그분의 하나님 되심을 확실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2절을 읽어보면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예수님이 제자들이 보는 데서 신비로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이는 무엇을 뜻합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그분의 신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본체란 뜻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입으신 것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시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신령한 모습을 보이신 것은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신 것이죠. 둘째는 모세와 엘리야의 증거입니다. 3절에 말씀하기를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씀하는 것이 저희에게 보이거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화산에 그들이 나타남은 모세가 일찍이 말하기를 나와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가 말한 그분이 바로 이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요. 수많은 선지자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선지자 대표 엘리야가 출현한 것은 우리가 증거하는 분이 바로 이분이다 증명하는 것이죠. 셋째는 여호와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5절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성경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구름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표현하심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격이신 하나님을 뜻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모세와 엘리야가 여호와 하나님이 주님을 증거하심은 진정한 구원은 예수님을 바로 아는 데서부터 시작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주를 온전히 알고 모심으로 구원의 역사는 시작되어집니다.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인으로 모심으로 인하여 진리가 주는 참자유를 누리는 복된 신앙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